샬롬, 말씀 묵상 밥상입니다. 오늘은 12월 23일 목요일입니다. 기도하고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말씀이신 하나님, 오늘 말씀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더 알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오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12장 47절에서 50절입니다. 1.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말씀 속에서 말씀이신 하나님을 찾습니다. 47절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라 말씀하시는 분. 48절 내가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하리라 말씀하시는 분. 49절에서 50절입니다. 내가 말할 것과 이룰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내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니라 말씀하시는 분. 이렇게 말씀 안에 있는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2번 적용입니다. 감사. 말씀이 참 진리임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결단. 말씀에 순종했을 때 내가 변화되고 상황과 환경과 상대방이 변화되는 열매를 얻게 됨을 늘 기억하며 매일의 말씀 사모함을 놓치지 않기로 결단합니다. 3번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오늘 말씀 묵상을 통해서 순종해야 할 점이 있는지, 피해야 할 점과 고쳐야 할 점은 무엇인지, 또 내가 따라야 할 점은 무엇인지 적습니다. 메시지 성경으로 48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를 회피하고 내 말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스스로 심판받기를 선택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나에게 좋은 것, 좋을 것 같은 말씀, 내가 듣고 싶은 말씀, 내가 좋아하는 말씀만 찾아 먹는 말씀 편식가 되지 않겠습니다. 나에게 아픈 말씀, 내가 도저히 순종할 수 없는, 아니 하기 싫은 말씀에도 순종하겠습니다. 4번 적용입니다. 오늘 말씀 묵상을 통해서 개인적으로 일상생활 속에서 구체적으로 가능한 적용을 찾아보고 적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경험했던 하나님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사모하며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가는 지역아동센터 일터에서 나에게 무례하게 대하는 선생님들을 위해 기도하기, 축복하기, 선으로 악을 이기기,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언제나 늘 옳으신 나의 아버지께 감사 올려드리기, 감사노트 적기, 남편 두 자녀 축복기도문 기도하기입니다.
마무리는 기도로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선으로 악을 이기는 여러 경험들을 미리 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나에게 나쁘게 하는 그들에게 똑같이 해주고 싶은 마음이 들어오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바로 아버지가 주시는 마음이 아님을 알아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번 주 다음 주면 수업 마무리입니다. 그들을 주님의 사랑의 눈으로 보게 해주시고 그들을 긍휼의 마음으로 기도하게 해주시고 축복하여 마무리를 잘할 수 있도록 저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그들의 마음도 만져주시옵소서. 또다시 선으로 악을 이기어 선을 이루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말씀에 순종하여 행동으로 살아내도록 늘 나와 함께 동행하시고 나보다 더 먼저 앞서 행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승리하세요.